안녕, 어떻게 지내? 나는 오늘 너에게 이 편지를 쓰면서 우리 사이에 벌어진 침묵의 벽에 대해 생각해봤어. 사실 우리가 그 일이 있고 나서 한참을 연락을 서로 안 했잖아. 시간이 지나면 연락 오겠지 하고 기다렸는데 정말 넌 나에게 전화나 메시지를 안 보내더라. 처음엔 아, 자존심 싸움이구나 싶었어. 나도 마찬가지로 답장을 보내지 않았지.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문득 우리 둘이 왜 이런 싸움을 해야 하는 건지 의문이 들더라고. 이 시간 동안 넌 어떻게 지냈니? 그 사이에 난 많이 바뀌었어. 책도 읽고 새로운 취미도 찾아보고 하면서 또 다른 내 자신을 발견하는 시간을 가졌거든. 이별의 시간이 오히려 나를 더 잘 알게 해준 것 같아서 오히려 고맙기도 해. 그런데 말야. 최근에 들어서 너도 내 변화를 느끼고 있는 것 같아. 사실이야? 이제 우리 둘 사이 열쇠는 나한테 있다는 걸 알아. 준비가 되면 나도 너에게 연락해 볼게. 너 덕분에 이런 시간을 갖고 성장하게 돼서 진심으로 고맙게 생각해. 그럼 너도 잘 지내고 있어. 오늘도 힘내.